가성비 진공청소기 TOP5 리뷰 영상입니다. 대웅, 삼성, 뉴썬 제품들의 청소 능력을 비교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새롭게 출시된 대웅모닝컴 싸이클론 유선 진공청소기로 집안 청소를 더욱 간편하게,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를 완벽하게 제거하고 52,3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공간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4위입니다. 삼성 파워모션 2100 진공청소기로 깨끗함을 만나보세요. 시원한 Vitality Blue 색상에 99,160원으로 집안을 산뜻하게, 강력한 흡입력으로 먼지 걱정 없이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삼성 파워모션 7100 진공청소기 20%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흡입력과 싸이클론 기술로 먼지 걱정 없이 깨끗한 집을 만들 수 있습니다. 화이트 디자인의 에어본 쿠퍼까지 더해져 더욱 만족스러운 청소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카페나 매장 청소, 이제 걱정 끝. 뉴썬 업소용 진공청소기 NS-BVC25가 33% 할인된 65,600원에 강력한 흡입력으로 깨끗함을 선사합니다. 쾌적한 공간을 위한 최고의 선택. 1위입니다. 삼성 파워모션 3100 진공청소기, 강력한 흡입력과 싸이클론 기술로 먼지 걱정 끝. 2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다크 티탄 색상으로.